오늘은 메이크업을 해볼 겁니다. 제 안경 낀 모습은 이렇습니다. 제가 오늘 껴볼 렌즈는 시스 루나 그린입니다. 렌즈를 끼니까 약간 귀신같이 생겨진 것 같아요. 루나 Long Lasting Tip Concealer Big Light Beige. 이것도 거의 반을 썼어요. 붙여요. 코나 코 밑에 이런 부분을 발라주면은 밀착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다음 퍼프로 두들겨주면 됩니다. 클리오 프로 컨투어 팔레트 뮤트 헤이즐. 진짜 진짜 빡세게 넣어볼게요. 그다음에 역시 다 섞어가지고 코 쉐딩도 해줄게요. 요즘에 애교살 필러가 진짜 많이 없어져가지고 다시 맞고 싶으나 맞을 수 없어요. 그 초반에 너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물 쬐끔만 넣고 싶은데 그게 안 되죠. 타투 브로우 잉크 펜! 타투 펜인데 그렇게 착색이 엄청 잘 되지는 않지만 자연스럽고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광택감을 주기 위해서 이거 써볼게요. 콧대랑 코끝에. 언리시아 템미 팔레트 듀오 피타펫 컬러를 사용해볼게요. 가루가 굉장히 떨어지네요. 생각보다 붉은빛이 많이 나가지고 이걸 블러셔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에스쁘아 아이섀도우 새틴 뮤티드. 지금도 파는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요즘에 소비 지갑을 닫은 저이기 때문에 잘 안 삽니다. 고동색인데 메탈릭함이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쓰기가 좋네요. 그다음에 릴리바이레드 스테리 아이즈 929 슬림 젤 아이라이너 캐러멜 브라운. 여기 풀도 그려줄게요. 앞에 살짝 아이라이너 그려볼게요. 디업 실키 리퀴드 아이라이너. 저는 이 펄을 보고 처음에 인어공주 같다고 생각했어요. 짱 예뻐버려. 이 컬러 이용해서 블러셔까지 해줄게요. 센슈얼 파우더 매트 Hear Me.
Hear me. 생각보다 핑크가 아니네요. 새거 뜯어버려. 쓰리씨 blurring liquid lip 챕터 핑크. 챕터 핑크를 조금 더 발라봤어요. 메이블린 마스카라를 써보도록 할게요. 스톤을 박은 것 같아요. 반짝반짝. 메이크업 끝!